전화벨이 울립니다. 고객님 맞춤 반지가 완성됐습니다. 가게에서 걸려온 전화. 미지를 위해 준비한 깜짝 선물이었습니다. 호수는 미소 지으며 수화기를 귀에 가져갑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른쪽 귀가 멍해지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창문 너머 거리의 소리도 모두 사라진 듯합니다. 호수는 오른쪽 귀를 감싸쥔 채 횡단보도를 건너고 신호가 바뀌었지만 그는 알아채지 못합니다. 마침 트럭 한 대가 급제동하며 가까스로 멈춰서는데 호수의 표정을 보고 이상한 낌새를 챈 미지가 놀라 달려왔고 호수를 끌어당깁니다. 괜찮아? 입모양을 본 호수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눈엔 당혹과 불안이 스며 있었습니다. 근처 벤치에 앉은 두 사람. 미지는 그동안의 일을 호수에게 듣고는 눈물을 흘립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감추느라 얼마나 마음고생했어. 그냥 솔직하게 말하지. 바보처럼 왜 그랬어. 왼쪽 귀는 괜찮아. 그래서 티 안 나게 그냥 살았어. 호수는 멋쩍게 웃습니다. 그동안 보청기도 왜 안 낀 거야? 사람들과 달라 보이는 게 싫었어. 쳐다보는 것도 관심받는 것도 어쩌면 스스로 내 자신을 부끄러워했던 것 같아. 의사는 정밀검사 결과를 보여주며 말합니다. 오른쪽 귀는 청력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보청기를 써야 일상 대화가 가능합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미지가 먼저 입을 엽니다. 보청기 꼭 끼고 다녀. 그게 나쁜 것도 창피한 것도 아니야. 껍데기가 뭐가 중요해. 지금까지 한심한 백수였고 아무것도 아닌 나를 조건 없이 사랑해준 것처럼 나도 너한테 그런 존재가 되고 싶어. 진짜 괜찮아? 괜찮다니까 바보야. 내가 옆에 있는데 뭐가 문제야. 그 말에 호수는 처음으로 고개를 들어 미지를 바라봅니다. 다음 날 그는 오른쪽 귀에 보청기를 착용하고 출근합니다. 며칠 뒤 허름한 골목 이 층. 창문엔 호수인권 법률사무소라 적힌 현수막이 바람에 나부낍니다. 가구라곤 중고 책상 두 개뿐이지만 벽에는 이런 문구가 붙어있고 약자의 편에서 목소리를 대신합니다. 맨손이면 어때? 우린 서로 손을 잡고 시작하자. 미지의 말에 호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노트북을 켭니다. 그가 입력한 첫 사건은 장애인 고용차별 소송. 소리를 다 듣지 못해도 마음은 더 선명하게 들을 수 있어. 이제는 숨기지 않고 오히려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지금부터 내 방식으로 나답게 들으려고. 그리고 미리 주문해둔 반지를 조심스레 미지에게 내밉니다. 이걸 준비하면서 말하고 싶었어. 그동안 못한 말들 너한테만은 이제는 다 말할게. 호수의 눈빛엔 더 이상 숨지 않겠다는 결심이 담겨 있습니다. 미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그럼 지금부터 매일 하나씩 말해. 내가 다 들어줄 테니까. 호수는 미지를 향해 손을 내밀어 반지를 끼워줍니다. 이젠 나도 누군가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이고 싶어. 한편 미래는 성추행 사건의 재판정에 섭니다. 지난밤 박상영이 삭제한 결정적 증거 영상을 휴대폰 휴지통에서 간신히 복구해냈고 주차장 자동차에 설치된 블랙박스 영상도 확보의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재판정의 분위기는 미래의 제출 자료로 인해 급변했고 모두의 시선이 박상영 측으로 쏠리기 시작합니다. 박상영의 영상을 보고 모든 사람들은 성추행이 정말로 있었다는 것을 믿게 되고 미래는 어렵게 본인의 결백을 밝혀내고 마는데 다음은 시안건설 특혜 의혹 사건을 파헤칠 차례. 태희가 그동안 모아온 증거들로 이 또한 사실임이 밝혀지는데 미래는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보고 들은 얘기를 토해냅니다. 미래는 이제 무서울 게 없었고 이 회사에 잘 보일 이유도 잘 보이고 싶지도 않은 당당한 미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해결되고 미래는 세진에게 달려갑니다. 저도 같이 갈래요. 미국. 동업자 할게요. 그렇게 미래는 세진과 함께 미국에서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닌 오로지 미래 자신을 위한 삶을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세진과 함께.